우리도 뭐 그럴 때 있잖아요. 되게 스트레스 받으면 야식을 뭐 시킨다든지 넷플릭스만 막 보고 있다든지 좋은 루틴이나 좋은 ritual에 대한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기만의 방 심신수련관 사백칠 호에 입주하게 된 유보라고요. 일주일을 컬러로 복원해서 시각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라이프 컬러링이라는 이름으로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많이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아무리 쉬어도 쉬어도 쉰 것 같지가 않다? 아니면 어떻게 쉬어야 될, 쉬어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쉬는 것 자체가 죄책감을 느낀다던가 또 더 부지런해야 된다? 이런 강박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시간을 내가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내 생활 패턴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모르고 놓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프 컬러링은 잠깐 멈추는 작업인 것 같아요. 잠깐 멈춰서 내 일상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난 어떻게 살고 있지? 시각화하는 작업? 컬러라는 도구를 통해서 일주일을 한번 다시 그려보고 그냥 추상적으로 생각했을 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발견이 되고 나를 새롭게 볼 수 있는 도구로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무기력한 시간을 길게 겪었던 경험이 있어요. 한 이, 삼 년 전인데 그때 우연히 인터넷에서 예술가들 루틴을 컬러로 정리해놓은 차트를 보게 됐었거든요. 예술가들의 일상이라고 하면 좀 특별하거나 대단할 것 같다는 또 어떤 환상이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제가 본 그 차트에서는 그냥 자고 밥 먹고 일하고 쉬고 이런 굉장히 일상적인 일들이었고 사실 크게 다르지 않다? 근데 그게 또 위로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굉장히 특별하거나 화려한 거, 그런 일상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나답게 하루하루 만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거다. 그 컬러 안에서 좀 읽을 수가 있었거든요. 지금의 내 일상도 충분히 괜찮다. 그럼 이 안에서 내가 나를 더 도와줄 수 있는 시간들을 발견하는 작업을 해볼까? 이런 좀 용기를 얻었던 것 같아요. 보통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에 있는 시간 다 회색으로 많이 그리시고요. <laughs> 좀 약간 약속하신 것처럼. 근데 어떤 참가자분이 이제 회색으로 막 그리셨는데 그 중간에 어떤 구간을 평일이었어요. 평일 낮 구간인데 그걸 노란색으로 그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여쭤봤어요. 혹시 뭐 반찬 내셨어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laughs> 그 시간에 그 어떤 분들이랑 했던 협업이 너무 재밌었대요. 뭐 이렇게 약간 말도 잘 통하고 회사는 늘 힘들지만 약간 그런 순간이 회사 안에 있다는 걸 발견하신 거죠. 사실 우리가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시간은 다 좋다, 어떤 시간은 다 나쁘다. 근데 그런 오해에서 벗어나는 작업 같거든요. 이미 나에게 있는 시간 중에 그런 시간이 뭐였지? 이런 것들을 찾는 작업. 그 과정이 좀 흥미로웠었고요. 어떤 또 참가자분이 계셨는데 야식을 매일 <laughs> 이제 시켜 먹는 패턴이 있으시다고 되게 수줍게 고백을 <laughs> 하셨어요. 근데 그 시간만 보면 나는 되게 또 야식을 시켜버린 사람이지만 그 앞 시간을 보면 그 이유가 분명히 나타나더라고요. 앞 시간을 그렸을 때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낮 시간에 계속 이어졌고 그것을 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스트레스가 높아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사실 그래서 이유를 물어봐주는 작업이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왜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을까? 좀 그럴만했다? 라고 인정을 스스로 해주는 그 작업이 먼저 이루어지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어, 그러지 않은 날엔 다른 걸 해보고 싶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우리도 뭐 그럴 때 있잖아요. 되게 스트레스 받으면 야식을 뭐 시킨다든지 아니면 좀 재밌지도 않은데 막 계속 넷플릭스만 막 보고 있다든지 그런 우리가 좀 힘들 때 하는 어떤 패턴들이 있잖아요. 근데 좋은 루틴이나 좋은 ritual에 대한 일단 환상이 있는 것 같고요. 예를 들면 굉장히 새로움으로 가득 찬 일상. 그래서 그것들이 나를 만족시켜주는 일상. 그런 것에 대한 환상이 저도 있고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결국에는 내가 그 일상을 바라보는 온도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굉장히 차갑게 비판적으로 혼내고 다그치면서 보고 있는가? 더 잘해야 돼 라고 밀어붙이고만 있지는 않은가? 내 시간을 좀 더 애틋하게 바라봐 줄 수 있다면 새로운 일을 할 어떤 용기? 또 응원의 그런 힘? 이런 것들이 저절로 전 생긴다고 믿거든요. 그것이 먼저 선행되면 좋은 루틴은 전 따라온다고 생각해요. 컬러로 사실 그리면서 좋은 점은 이게 어떤 텍스트로 먼저 정리했을 때는 혼내거나 비판하는 그런 단어들이 먼저 튀어나올 수도 있는데 컬러로 그려볼 때는 비판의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그런 일이 나한테 있었구나 이렇게 먼저 정렬하는 느낌? 좀 저보다 더 게으르셨나요? 이런 <laughs> 그런, 그런 좀 마음이 있어요. 책을 통해서도 이야기하고 싶었거든요. 결핍이 있다는 것을 스스로 좀 충분히 약간 와락 껴안는 작업? 네. 그런 시도가 이 책을 통해서도 또 약간 그런 영감이 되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